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7절 말씀입니다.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내 사랑하는 주님, 제 마음이 오직 주께로 향하게 하소서. 제게 구원의 은총을 베푸사 깊은 샘물처럼 감추어져 있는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게 하소서. 제 어두운 눈을 밝히사 주의 비밀한 일을 보게 하소서. 제게 힘을 주사 연약한 믿음을 견고케 하소서. 이는 사람의 능으로 할 수 없고 오직 주님으로만 가능합니다. 사람이 만들어낼 수 없고 오직 주님만이 거룩하게 제정하실 수 있습니다. 단물이 나는 샘을 겸손히 찾아온 자가 어찌 그 물을 길어가지 않겠습니까? 타오르는 불길 앞에 서 있는 자가 어찌 그 열기를 느끼지 못하겠습니까? 이처럼 주님은 제게 넘쳐 흐르는 샘이시며 꺼지지 않는 불이십니다. 생명수이신 주님, 주의 나라에서 흐르는 샘물을 먹여 주소서. 제 목마름은 작은 한 방울로만으로도 모두 해소될 것입니다. 제가 아이들 상담하고 또 부모님들을 상담하면서 아주 재미난 사실 한 가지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것은요, 부모님의 사랑을 맛보고 부모님의 오랜 기다림을 맛본 자녀들은 방황하고 때로는 깊이 부모의 속을 썩일지라도 결국 부모의 사랑 앞에 굴복하고 다시 부모님과 화평케 되어지는 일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곰곰이 생각해 보니 그들은 부모의 사랑이 무엇인지 맛본 자들이기 때문에 그 사랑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고 이끌고 또 채워주는가를 경험했던 사람들이기에 이 세상에 더 좋은 유혹, 친구들과의 즐거움을 잠시 기뻐할 수 있으나 다시 부모의 사랑으로 돌아가게 되는 경우를 많이 보았습니다.
신앙도 마찬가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끝까지 주님 앞에 머무를 수 있는 자들이 누구일까요? 주님께서 영원한 생명의 물을 맛보게 하신 자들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냥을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곰이나 그 밖에 고라니와 같은 것들을 사냥할 때는 사냥개들을 풀어놓는다고 하더라고요. 멧돼지나 아니면 곰이나 그 밖에 사냥개들이 쫓아갈 때 숨을 헐떡거리며 끝까지 목표물을 놓치지 않는 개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 개들은 혈통이 좋은 개도 아니고 힘이 센 개도 아니고 달리기가 빠른 개도 아니라고 하지요. 어떤 개일까요? 그 개는요, 멧돼지라든지 곰의 꽁무니라도 본 개들은 끝까지 그 목표물을 쫓아간다고 합니다. 그들이 보았기 때문에. 여러분, 본 것을 놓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의 은혜를 본 자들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분의 부활하신 옷자락을 경험한 자들 아니겠습니까? 우리 안에 주님을 갈망하는 마음이 있는 것은 그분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부활의 기쁨을 조금 맛보게 해주셔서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끝까지 그 은혜를 쫓아가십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끝까지 그 길을 쫓아가십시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길을, 그 발자국의 끄트머리를 본 우리들이 끝까지 쫓아가지 않는다면 누가 우리 주님을 쫓아가겠습니까? 주님, 우리의 영적인 눈을 뜨게 하여 주시사 그분의 발자국을, 그분의 옷자락을, 그분의 영광의 흔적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끝까지 주님을 쫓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렇게 하루를 시작해 보시면 어떨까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우리 맛본 자들입니다. 그러니 절대로 이곳에 멈출 수 없습니다. 이 세상에 정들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흔적, 은혜의 흔적을 따라 끝까지 천성을 향해 걸어가는 믿음의 순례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성도님들 오늘 하루 승리하세요. 감사합니다.